버리려던 낡은 청바지가 단 삼십 분 만에 세상에 하나뿐인 나만의 패션 아이템으로 변신한다면 어떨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찢어진 청바지를 멋진 가방으로, 사이즈가 안 맞는 청바지를 완벽한 맞춤 바지로, 그리고 유행 지난 청바지를 최신 스타일로 리폼하는 비법까지 모두 알 수 있습니다. 특히 마지막에는 초보자도 실패 없이 따라할 수 있는 청바지 리폼 삼 단계 공식과 숨겨진 꿀팁을 공개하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저는 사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청바지 수선은 전문가에게 맡겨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우연히 오래된 청바지를 직접 리폼해본 후 그 재미와 성취감에 완전히 빠져들었죠. 게다가 직접 수선하면 비용도 칠십 퍼센트 이상 절약되고 무엇보다 세상에 단 하나뿐인 옷이 내 손에서 완성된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최근에는 엠지세대를 중심으로 업사이클 패션이 유행하면서 청바지를 단순히 끼워 입는 수준을 넘어 전혀 다른 아이템으로 재탄생시키는 리폼 콘텐츠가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먼저 찢어진 청바지를 살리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패치워크입니다. 구멍난 부분 안쪽에 컬러풀한 원단이나 빈티지 천을 덧대면 단순한 수선이 아니라 포인트 디자인이 됩니다. 예를 들어 붉은 체크무늬 원단을 안쪽에 대고 바깥쪽은 일부러 거칠게 마감하면 빈티지 감성이 살아납니다. 패치워크 원단은 오래된 셔츠나 남은 커튼 천을 활용해도 좋습니다. 두 번째 아이디어는 청바지 커팅 and 재봉을 통한 맞춤 제작입니다. 허리가 크거나 길이가 애매한 청바지는 허리 라인을 줄이고 밑단을 원하는 길이로 잘라내면 됩니다. 이때 밑단은 올이 풀리도록 그대로 두면 내추럴한 멋이 나고 말아 박으면 깔끔한 캐주얼 스타일이 됩니다. 바지통이 넓은 청바지는 바지 옆선을 따라 안쪽으로 재봉해 슬림핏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아이템 변환 리폼입니다. 더 이상 바지로 입기 어려운 청바지는 과감하게 가위로 잘라 가방이나 앞치마, 쿠션 커버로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진한 인디고 컬러 청바지는 견고하고 변색이 적어 토트백이나 파우치로 만들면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재봉틀이 없다면 패브릭 전용 본드와 손바느질만으로도 충분히 완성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육십이 세의 김영자 씨는 십 년 입던 청바지를 잘라 가방을 만들었는데 동네 시장에 들고 나가니 상인분들이 그거 어디서 샀냐고 물어볼 정도로 반응이 좋았다고 합니다. 이런 경험이 리폼의 진짜 재미입니다. 여기에 하나 더 청바지에 직접 자수를 넣는 방법도 추천드립니다. 꽃무늬, 이니셜, 작은 문구를 수놓으면 감성적인 포인트가 되고 자수가 들어간 부분은 원단이 더 튼튼해져 실용성까지 높아집니다. 색실을 다양하게 사용하면 화려한 느낌, 단색실을 사용하면 고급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절대 빼놓을 수 없는 팁은 원단 보강입니다. 오래된 청바지는 세탁할수록 원단이 약해지기 때문에 수선이나 리폼 전에 원단을 한번 다림질로 잡아주고 안쪽에 심지를 덧대면 완성도가 크게 올라갑니다. 만약 집에 재봉틀이 없다면 요즘은 소형 가정용 재봉틀이 오만 원대에도 판매되니 하나 장만해두면 청바지뿐 아니라 각종 의류 리폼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패치워크, 맞춤 재봉, 아이템 변환, 리폼 삼 단계만 숙지하시면 집에 있는 오래된 청바지를 전부 새롭게 살릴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녁에 안 입는 청바지 한 벌 꺼내서 구멍난 곳에 천을 대거나 길이를 잘라보세요. 그 순간부터 여러분은 리폼의 매력에 빠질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청바지를 리폼한 후 오래도록 색과 형태를 유지하는 세탁 보관법과 전문 수선 없이도 깔끔하게 마감하는 스킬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당장 리폼을 시작해보세요. 옷장 속 낡은 청바지가 새로운 패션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